날마다 성경읽기 스가랴 십일 장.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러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남이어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남이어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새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음이라. 당일에 곧 폐하매 내 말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 안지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삼십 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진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양떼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한 목자를 싫어하여 거절합니다. 그리고 그 목자의 가치를 겨우 구약시대의 노예의 몸값에 불과한 은 삼십 정도로 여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그 양떼를 우매한 목자에게 붙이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은총과 연합이라는 두 막대기를 잘라서 그 양떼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실 것입니다. 이 사건의 궁극적인 성취는 메시아를 거절한 유대민족이 주후 칠십 년 예루살렘의 멸망과 더불어 흩어짐으로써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매한 목자가 어떻게 일할 것이며 그 우매한 목자에게 어떤 화가 임할지를 말씀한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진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를 가르치심으로 우리 눈이 열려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당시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성취되어질 것까지도 생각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약하고 우둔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으시는 말씀을 깨달을 수 없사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매 순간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